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버스 시간 때문에 여러분 빨리 이제 퇴근하세요. 네, 서대문까지 오늘 두 번 다 오신 분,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서울, 경기, 강원, 인천 고생하셨어요. 제주도 전라! <laughs> 맞아, 제주도에서 오신 거잖아요. 아까 했어요. 경기, 거기, 거기, 거기 다 했잖아요. 네, 하여튼 오늘 그래도 날씨가 괜찮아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아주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제 긴팔 입으셔야 돼요. 감기 걸려요. 감기 걸려요.
오늘까진 더웠어요.
네. 하여튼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하고. 그래서 아니 이동하는데 식사는 어떻게 하셨어요?
못했어요.
아, 그쵸. 전라 지역은 그래도 버스가 있어서. 그러니까 살 빠졌잖아요. 먹으시라고, 드시라고. 관리 안 하실 거냐고. 자꾸 살 빠지겠다고. 안 돼. 잘 관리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들어오면 안 돼. 에? 저 진짜 잘 먹어요. 여러분들이 속으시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옷이 여기가 뽕이 이렇게 들어가면 작아 보여요. 그래서 근데 어제 그 코스모스 축제 때는 배에다 힘 엄청 줬잖아요. 끈이 이렇게 매가지고 <laughs> 옆구리 튀어나올까봐 엄청 힘 줬어요.
이뻤어요.
엉덩이 춤이 섹시했죠? 그래서 오늘은 안 했어요. 조신하게 하려고.
그러니까 섭섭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내일 아프겠죠. 네, 사실 뭐 사고는 오늘이 아니라 내일이니까. 네. 근데 일단 뭐 가요 무대까지만 정리 딱 되고 나면 그땐 좀 들어 누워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 시간이 걸려.
네. 아니, 그래도 약간 이게 사고가 나도 살짝 행복한 게, 아, 나 바빠서 행복한가? 약간 이런, 바빠서 이렇게 사고도 나나? 약간 이런 생각을 해요. 야, 액땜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더 큰 사고가 아니어서. 네. 그리고 그 사고를 내신 분이 더 놀라셔서 그분이 다친 줄 알았어요. 진짜 차에 내리자마자 얼굴이 사색이 되셔가지고. 네. 그래서 그분 걱정에 더 계속, 아니요, 전 차에서 안 내렸어요.
가수님 보고 놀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 오늘은 집에 이제 찜질 좀 하고, 야, 너무 진짜 걱정하지 마세요. 네. 전 여러분들이 <laughs> 걱정돼요. 진짜 여러분들이 걱정돼요. 자꾸 살 빠지실까 봐. 제가 다 여기서 살 빠지시면 절대 안 돼요. 겨울에는 추워요, 그러면. 겨울에는 따뜻해. 호호 아주머님처럼 이게 찌셔야 돼요, 점점. <laughs> 안녕하세요. 고생이 많아요. 엄마 따라다니느라 진짜. 그치? 아이고 고생이 많아요. 우리 애기는 엄마 따라오신 분? 할머니 따라오신 거예요? 엄마.
잠아가지고.
자마 얼른 보내줄게.
안 돼요, 안 돼.
아니 그러면 오늘 주무시고 내일 의성 가시는 분 있으세요?
네.
아이고, 아무도 안 드셨는데? <laughs> 네, 아무튼 일요일이라서 좀 다 쉬시고.
월요일 날 갈게요.
진주, 아이고, 아무튼 오시느라 고생 많으십니다. 다음에는 바쁘지 않고 좀 한가하게 조금 어느 정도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게 좋아요.
네. 오늘 뭐 미력제 때도 괜찮았죠?
멋있었어요.
네. 혹시 뭐 늦게 오셔서 못 보신 분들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저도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여러분들 덕분에 더 힘내서 오늘 더 잘할 수 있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가세요.